자, 반갑습니다. 허니새 아빠입니다. 자, 이번에는 로켓라쿤, 자, 유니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유니폼의 중요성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유니폼을 아예 입지 않은 로켓 라쿤과 그 다음에 엔드게임 유니폼을 입은 로켓 라쿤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볼게요. 에너지 공격력 만 사천사백십팔, 공속 백이십오 점 삼이, 치명타율 오십이 점 이일, 치명타 피해율 백육십육 점 오구, 방어무시 사십사 점 삼공, 스킬 쿨타임 오십. 어, 장비 우르 세팅 전부 다 증폭 완료했고요. 다 풀 세팅 했습니다. 네 번째 장비 옵션은 방어무시. 자, 스킬을 보게 되면 빠른 이동 속도를 활용해 상대와 거리를 벌리고 삼 단 지뢰를 활용해 상대에게 방어력 감소 효과를 주며 원거리에서 상대를 공격합니다. 삼 번 스킬로 지뢰를 만들어서 상대의 모든 방어력을 감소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원거리 공격으로 딜을 줘라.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자, 스킬을 한 번씩 봐야 되겠죠. 일 번 스킬이 에너지 공격력의 십칠 퍼센트. 와, 진짜 딜이 너무 진짜 거지 같다. 이 번 스킬 에너지 공격력의 오십삼 퍼센트 에너지 피해. 삼 번 스킬 모든 방어력 와, 마이너스 오백 감소. 에너지 공격력의 백사십오 퍼센트 물리 피해. 사 번 스킬 에너지 공격력의 삼백이십육 퍼센트 에너지 피해. 에너지 공격력의 삼십칠 퍼센트 에너지 피해. 왜 이렇게 피해량이 작아? 패시브 스킬 후퇴 사격 스킬 사용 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스킬 쿨타임 초기화. 후퇴 사격이 이 번 스킬이죠. 이 번 스킬을 쓸 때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어, 후퇴 사격 스킬의 쿨테, 쿨타임. 그러니까 이 번 스킬을, 어, 쿨타임 초기화를 시켜준다는 거네요. 전부 다 스킬을 초기화하는 게 아니라. 자, 리더 효과. 모든 팀원 영웅 치명타로 공격했을 경우 스킬 쿨타임 삼십 퍼센트 감소. 자, 티어 투 패시브 대상 회피율 삼십 퍼센트 확률로 무시. 스킬 피해량 사십이 퍼센트 상승. 추가 피해량 삼십 퍼센트 상승. 어, 이소셋은 매의 눈으로 세팅을 했고요. 특수장비는 독 피해 상승에 전기 피해 상승, 그리고 백팔십 퍼센트 대갑 특수장비입니다. 자, 유니폼을 입지 않은 로켓 라쿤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콜버스 글레이브 이십오 단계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이십오 단계. 자, 리더는 싱귤래리티의 에너지 공격력 삼십 퍼센트 상승. 자, 더 좋은 그런 리더를 쓸 수도 있지만, 자, 로켓 라쿤의 성능을 비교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과하게 높은 리더는 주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티어 투 발키리의 팀 효과.
그리고 협력 영웅은 요원 네 명의 안티베놈의 도움을 받아서 도전을 하겠습니다. 이 콜버스 글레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 회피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협력 영웅은 요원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대상 회피율 이십 퍼센트 확률로 무시. 협력 영웅에 요원이 없다면 리더를, 어, 대상 회피율을 오십 퍼센트 확률로 무시해주는 그런 리더를 해주거나, 아니면 꼭 오십 퍼센트가 아니더라도, 어, 회피율을 무시를 시켜주는 그런 리더를 주게 되면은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얼티밋 이십오 단계. 자, 로켓라쿤. 자, 유니폼을 입지 않은 로켓 라쿤입니다. 자, 유니폼을 안 입었을 때와 그 다음에 유니폼을 입었을 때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뭐 보나 마나긴 하지만, 아, 재미로 한번 보겠습니다. 재미로, 재미로, 재미가 있어야 되니까. 자, 이 번 스킬 후퇴사격, 오 번 스킬 그루트와 함께 공격하지만 삽질했고요. 자, 다시 이 번 스킬. 자, 삼 번 스킬로 방어력 깎아주고 오 번 스킬로, 자, 뭐야? 뭐야? 뭐 갑자기 사라져버려. 자, 시시하니까 한 번 더. 단계가 이십오 단계라 너무, 너무 단계를 높였나? 한 십오 단계를 해야 할까? 자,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방어력을 깎아주고 오 번 스킬. 자, 대갑이 들어갔습니다. 대갑이 들어가. 자, 바로 유니폼 바꾸, 바꾸겠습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 유니폼을 입은 너구리 로켓 라쿤입니다. 에너지 공격력 만 구천구백칠십일, 공속 백이십구 점 사사, 치명타율 오십이 점 이일, 치명타 피해율 백육십육 점 오구, 방어무시 오십, 쿨타임 오십. 자, 영웅 뭐 다 세팅 똑같고요. 스킬만 볼게요. 유도형 폭탄 스킬로 다수의 상대를 한 곳으로 모은 후 우주 폭격, 폭격기, 찬조 공격 스킬로 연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도형 폭탄으로 상대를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찬조 공격이나 우주 폭격기 공격으로 스킬을 연계하는 게 좋다, 이런 내용이고요. 일 번 스킬 에너지 공격력의 이십육 퍼센트 물리 피해, 에너지 공격력의 백삼 퍼센트 에너지 피해. 그리고 삼 번 스킬은 마비 삼 초에 에너지 공격력 삼십삼 퍼센트 에너지 피해. 사 번 스킬 기절 삼 초와 매일 초마다 이십오 퍼센트 추가 화상 피해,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공격이 빗나가게 만들고요. 모든 방어력을 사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에너지 공격력의 사십오 퍼센트 물리 피해. 오 번 스킬 스킬 사용 불가 오 초를 만들고요. 기절 삼 초, 매일 초마다 추가 감전 피해, 화상 피해, 백 퍼센트 확률로 모든 피해 면역 육 초, 그 다음에 버프 효과가 있습니다.
리더 똑같고요. 패시브는 오히트 스피의 가드네요. 후퇴 사격 스킬 사용 시 스킬 쿨 타임 이 번 스킬 타이, 쿨 타임을 초과하는 게 아니라 오히트 스피의 가드네요. 이 번 스킬이. 티어 투 패시브 대상 회피율 삼십 퍼센트 확률로 무시, 스킬 피해량 사십이 퍼센트 상승, 추가 피해량 삼십 퍼센트 상승. 자, 유니폼 효과를 보게 되면은 십 퍼센트로 방어력을 무시하고 모든 공격력이 이십오 퍼센트 상승합니다. 공격력이 일단 이십오 퍼센트 상승하네요. 그리고 유니폼 옵션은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토르, 자, 옵션 추가할 수 있고요. 로난 어나힐레이션 유니폼으로 옵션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성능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엔드게임 유니폼을 입은 로켓라쿤 똑같이 에너지 공격력 삼십 퍼센트 상승을 해주는 싱귤래리티 리더, 그 다음에 티어 투 발키리 팀 효과, 그리고 협력 영웅은 요원 네 명과 안티베놈, 이렇게 해서 자, 다시 도전을 합니다. 얼티밋 이십오 단계 로켓라쿤 너구리. 자, 유니폼의 중요성입니다. 유니폼을 입혔을 때 그러니까 무조건 성능이 더 좋아야 됩니다. 무조건 넘겨야 하고, 넘기지 못한다면 유니폼이 필요가 없다는 사실. 아이고, 뭐야. 자, 오, 대각. 오, 역시 대갑은, 대갑은 좋아. 자, 방어력 깎아주고 이 번 스킬로 자, 히트 스피에 가드 했고요. 그 다음에 오 번 스킬에, 사 번 스킬에 딜. 자, 이 번 스킬로 오 번 스킬. 자, 대각. 아이고, 아파라. 자, 사 번 스킬로, 어, 아이, 내 스킬 먹었어, 저거. 자, 사 번 스킬로 토르와 함께 공격을 하는 사 번 스킬. 자, 대갑 들어갔고요. 오, 역시 대갑인, 대갑은 정말 세네요. 대갑 들어가면, 아, 야, 에너지 좀 줘라. 베노마. 우리 안티베놈이 에너지를 좀 줬으면 좋겠는데.
아이, 아파라. 안돼. 어, 내 스킬 두 개나 먹었어, 쟤. 자, 우리 안티베놈 나왔다. 오, 대갑 좋아. 야, 사 번 스킬 대갑 장난 아닌데? 어, 야야야, 나 얼음 대갑 싫어. 독까지. 독 같네, 진짜. 자, 대갑 들어가. 오, 오, 좋아. 대갑 좋아. 야, 사 번 스킬의 대갑이 더 좋은 것 같네요. 자, 유니폼을 안 입혔을 때는 지금 이 정도도 못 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어, 유니폼을 입혀놓으니까 너구리가 날아다니네요, 그냥. 자, 토로와 함께. 오, 한 대 맞겠다. 아, 다이. 자, 이거는 태그를 하는 게 좋습니다. 저 공격은 좀 길기 때문에 저 공격을 쓸 때는 태그가 좋다는 것. 어, 야야야야야. 이것들이, 어, 내 공격을 자꾸 먹고 그래. 아이, 아파라. 자, 대갑 들어갔어. 아우, 아이, 무서워라. 에너지 좀 먹게. 오, 에너지 좀 먹자, 이놈아. 오, 오지마. 태그해야 되겠다. 아, 오, 다 피했어. 좋았어, 좋았어. 따라오지마. 이. 어, 아파, 아파, 아파. 죽어라. 아, 내 스킬 먹었어, 또. 죽어. 죽어라. 죽으라고. 우와, 잡았다. <laughs> 아, 야, 정말 아슬아슬하게. 어쨌든 유니폼을, 어, 입히니까 일단은 성능은 당연하지만, 어, 뭐 당연한 결과긴 하지만, 그래도 유니폼을 또 입혀놓으니까 성능이 상당히 많이 향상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